내 돈을 버는 거야. 어.
어?
아.
야, 프로! 식사는 잡섰어?
<laughs> 에이, 먹을 게 영 시원찮아. 아, 여기는 전요한 목사님, 그리고 여기는 구상만 사장님.
어. 하나님의 인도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앉으시죠.
아, 이번 기회에 브라질에 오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참 좋거든요. 여자한테.
제가 성직자라서 그런 영역은 금기시합니다.
아.
그래도 궁금하긴 하네요.
<clears throat> 저, 그, 목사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동북아 지디피가 중국 경제 성장과 함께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마약 소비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근데 한국은 코카인 소비가 약한 편 아닙니까?
아, 그거야 허접한 것들이 유통되니까 그렇죠. 한국에서는 아직도 독일 벤츠, 프랑스 샤넬 하면은 줄을 서서 삽니다. 그게 바로 명품의 힘이죠. 목사님, 이제는 콜롬비아 코카인 차례입니다.
이게요, 음, 물량을 대량으로 팔아서 소비를 하면 지금 한국, 일본, 중국 삼 국을 묶어가지고 지금 런칭하는 게 저희 계획입니다.
근데 중국은 아편전쟁 트라우마 때문에 마약이라면 경기를 일으킬 텐데. 비행기 타고 오느라 피곤하시죠?
네? 아, 그 퍼스트 타서 괜찮습니다.
근데요, 사장님, 몇 가지만 물어볼게요. 이 년 전에 여기 수리남에 오신 적이 있네요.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예, 왔습니다. 이 년 전에 한번 왔었고 그때도 코카인을 구하러 왔는데 뭐 손이 닿지 않아서 금방 돌아갔고요.
맞아요. 그 이 년 전에 여기 와서 코카인, 코카인 사업이 아니라 홍어 사업 아이템 이거 알려준 것도 바로 상만이 형입니다.
코카인을 구한다는 사람이 미국 대사관에 간다? 도둑놈이 도둑질하러 경찰서 갔다는 거네? 내가 바빠서 그래. 거짓말이든 뭐든 빨리빨리 좀 해보라고.
대사관에 무역 담당하는 새끼가 밀수에 손을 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새끼한테 코카인을 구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그 새끼가 그 새끼가 무슨 중국 조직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밖에 나오기가 무섭다대? 그래서 대사관으로 오라대. 그래서 갔는데 히로뽕만 팔고 있어서 손절하고 나왔죠.
양키 이름은?
더글라스 하퍼였나?
전도사, 너 중국 이 년 전이면 중국 조직에 있을 때잖아. 더글라스 하퍼라고 알아?
에이, 아니 저희 이런 변두리 조직 조폭 스타일 안 좋아해요.
사람이 뭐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 수 있어? 니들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하, 기분 좆같아서 비즈니스 더 못하겠다. 여기서 그만 끝냅시다.
아이, 형, 왜 그래? 아이, 그러지 말고 부사장님. 아이, 앉아서 캄 다운하고 차분하게 얘기 좀 해봅시다. 어?
야, 됐고 너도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내가 돈 안 되는 새끼들 쳐다도 안 보는 거 알지? 어디서, 어디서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 엮고 와가지고 진짜.
더글라스 하퍼라고 했나? 그 양키놈들 확인될 때까지 대기들 좀 하고 있어요. 같이 사업하는데 찝찝한 게 있으면 안 되잖아?
아니 씨발, 내가 브라질로 돌아가면 어쩔 건데요? 어디서 기다리라 말아야? 어?
너 내 허락 없이는 브라질로 못 돌아가. 전도사, 호텔로 모셔다 드려.